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코스피 마감 시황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삼천구백구십구 점 일삼 포인트 마이너스 이 점 이사 퍼센트 급락하며 십 거래일 만에 종가 기준 사천 선을 하회했습니다. 장 초반은 사천구십삼 선에서 강보합 출발했지만 AI 거품론 지속, 미국 영국 기술 번영 합의 TPD 이행 중단 통보, 중국 경기 둔화 우려가 겹치며 시간이 갈수록 낙폭이 확대됐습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 일조 삼백사십사억 원, 기관 이천삼백구억 원 순매도, 반면 개인은 일조 이천오백구십육억 원 순매수로 지수를 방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업종별로는 반도체, 이차전지, 전력설비, 건설 등 대형주 중심으로 약세가 뚜렷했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반면 화장품 업종은 한일영 반사 수혜와 북미 실적 기대감에 에이피알, 코스맥스, 에이블씨엔씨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환율은 팔 점 사 원 상승한 천사백칠십칠 원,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여전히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쉽지 않은 하루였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십시오.